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이 주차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그 기말고사 과제를 내드렸는데 혹시 좀 생각을 해보시고 고민을 해보셨는지요? 음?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어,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여러 가지 파워포인트의 기법, 그 다음에 발표하는 기법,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음, 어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, 여러분들의 창의력이 들어간 그런 그 피티 자료를 만들고 발표를 해달라 그러니까 어쨌든 열심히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. 어, 여러분들 그 기, 기말 시험 때 제가 그 학교에서 대면 그 발표를 이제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새 또 지금 코로나 사정이 갑자기 안 좋아지네요. 그래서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어, 그렇게 그 대면 발표하는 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아직은 학교에서 방, 어, 정해진 방침은 없습니다. 음. 그래서 만약에 학교에서 어, 그냥 비대면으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피티 자료 만든 거를 그 여러분들이 찍어서 제출을 해주시는 걸로 하고 그 대면이 가능하면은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와서 발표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거에 대한 결정은 지금 저도 할 수가 있, 어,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 되면은 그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때 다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일단 피티 자료 만드는 거 진행할 수 있잖아요. 예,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어, 오늘은 그 원근감을 활용한 사업 안내 슬라이드 만들기 교재 이백팔 쪽이 되겠습니다. 음. 자, 뭐 이거 말이 뭐 어렵게 되어 있지만 이제 사업에 관-, 관련된 사업을 안내하기 위한 그런 슬라이드를 만드는데 그냥 평면적인 거를 만드는 것보다는 파워포인트에 조금 좀 그 입체감이 나게끔 이렇게 원근감을 좀 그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도형을 만드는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그 여러분들 지금 그 교재 부록 씨디에 챕터 이 섹션 쓰리의 현장 실습 쓰리를 그 보겠습니다. 거기 보시면 네, 이제 그 친환경 에너지 사업 안내라는 그 예제 파일이 있습니다. 이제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. 예. 내용은 이런 것인데 이거를 좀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냐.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. 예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밑에 그 보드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각형을 이거를 조금 좀 그 일직선으로 세우지 않고 조금 비스듬히 눕히는 것 같이 하면서 또 각도를 조정을 함으로 인해서 좀 원근감이 있어 보이죠. 예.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차원에서 잘 한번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요. 제 수업은 어떻게 하시라고요? 반드시 피씨 앞에서 파워포인트 켜놓고 교재를 펴놓고 그 다음에 제 얘기를 들으면서 직접 실습을 해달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, 교재가 없는 분을 위해서 제가 일일이 다 지금 사진을 찍어서 어? 사진이 선명하지는 않지만 이해를 해주시고 잘 좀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<clears throat> 그 다이어그램 작성을 할 때 이런 그 삼 차원 서식을 활용하고 삼 차원 회전 효과를 줌으로써 이걸 입체감을 주면은 슬라이드 느낌을 그 살려줄 수가 있고 또 청중들의 시선도 분명히 유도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평평하게 일 차원으로 만들지 않고, 물론 어차피 일 차원이지만 그거를 일 차원이 아닌 것처럼 한번 해보자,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그 원근감을 이용해서 이 그 이 큰 박스 세 개를 이제 그 도형을 디자인을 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그 밑받침이 되는 둥그런 그 삼 차원 서식 옵션으로 입체 타워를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그 입체 효과를 나타나게끔 부제목 타이틀을 꾸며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전부 다 입체감이 나게끔 한번 해보자, 이제 이런 뜻이 어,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그, 그 텍스트로 되어 있는 지금 그 슬라이드가 있지 않습니까? 예제 파일에. 예. 그거를 가지고 어, 컨트롤 D를 눌러서 슬라이드를 일단 복제를 하십시오. 예. 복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복제를 해놨습니다. 이제 복제해 놓은 다음에 그 그럼 이제 두 번째 슬라이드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 두 번째 슬라이드가 어, 만들어졌으면 거기에서 텍스트 내용을 삭제를 시키고, 그럼 이제 빈 칸이 되겠죠? 예, 거기다가 그 홈 탭의 그리기 그룹에 가서, 이거 뭐 여러분들 뭐 다 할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. 예. 홈 탭에서 그리기 그룹에 가서 도형을 클릭을 하고, 음, 도형 여기 있죠. 예, 도형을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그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그 찾아서 그거를 이제 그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자는 말씀이시죠. 네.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? 네. 그래서 이제, 어, 이게 하나가 만들어지면 그걸 이제 복사, 복사 해갖고 이렇게 세 개를 나란히 일단 만들어 주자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작업은 이제 뭐 하는 겁니까? 예, 그 다음 작업은 그 삼 차원 도형 효과를 그 만들기 위해서 그 서식 탭의 도형 스타일 그룹에서 도형 효과를 갑니다. 도형 효과. 예. 그 도형 효과에서 기본 설정을 그 클릭을 해서 그, 그 미리 설정의 기본 설정 일을 선택을 해 주세요. 음. 그렇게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입체 효과를 또 지정을 해 주시고요. 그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 보시죠. 이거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그냥 순서대로, 예, 순서대로 이렇게 그 따라가 주면 되는 내용이니까, 예, 이렇게 세 개의 박스를 입체감 나게끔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요 일 번을 보시면 지금 옆으로 회전을, 삼 차원 회전을 지금 시킨 겁니다. 이게 삼 차원 회전을 시키면 이제 이렇게 원근감이 나게끔 이렇게 되죠. 예, 그래서 거기에 원근감에 가서 원근감 강조 오른쪽을 선택을 하시면, 어, 첫 번째, 그 이제 왼쪽의 것이 이렇게 지금 만들어졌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, 예, 네, 똑같은 방법으로 또 그 오른쪽 거를 또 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? 세 개가 그 요 박스가 처음에는 그냥 사각형으로 된 거를 복사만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그 병풍처럼 이렇게 좀 원근감 있게 세 개가 나타났죠. 예. 여러분들이 실습을 직접 해주시지 않으면 제가 아무 뭐 설명 드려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한번 잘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도, 어, 밑에 이제 원근감 나는 그 도형 디자인 세 개의 박스를 갖다가 지금 일단 디자인 했습니다. 예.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번 직접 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예제를 다시 한번 볼까요? 음, 지금 우리가 어떻게 만들자는 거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만들자는 겁니다. 이렇게. 예. 지금 여기에 지금, 지금 색깔이 최종적으로 바뀌어 있지만, 어, 아직 거, 그 단계까지 안 갔습니다. 이렇게 그 원근감 나는 박스 세 개를 만들었고, 이제는 이제 원근감 나게끔 이 둥그런 이제 도형을 그 만드는 이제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. 음? 그래서 그 도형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번에는 그, 어, 홈 탭에 가서 그리기에 가서, 예? 그리기 가서 도형에 가서 타원을 클릭해 주시죠. 예, 여기, 여기 있죠. 예, 여기 도형에 가서 이제 타원을 선택을 합니다. 음, 그러면 그, 어, 타원을 선택을 한 다음에 또 거기에서 그 도형 서식창을 눌러 갖고요. 여기, 예, 도형 서식창이 떴습니다. 그럼 이제 도형 서식창에 가서 거기에서 그 도형 옵션에 가서 채우기 및 선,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선택을 합니다. 그라데이션은 색상을 부드럽, 어, 부드럽게 해주는 이제 그런 용도로 많이 사-, 활용을 하죠. 그래서 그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하고, 그, 그 다음에 그 그라데이션 미리 설정 내림 단추를 클릭을 하면, 어, 그리고 거기서 여기서는 지금 이제 그, 어, 방사형 그라데이션 강조 일이라는 걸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. 여기 가시면 여기서 이제 뭐 색상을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부분들 여기서 다 지정을 하게 되어 있죠. 예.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정해진 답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, 응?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한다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그, 어, 그리기 도구에 가서, 예, 그리기 도구에 가서 그 그리기 도구 있죠? 예, 요 그리기 도구에 가서 서식 탭의 도형 그 스타일 그룹에서 도형 효과에 그 입체 효과를 클릭을 하십시오. 여기, 여기 보면 여기 도형 효과, 여기 도형 효과입니다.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지만 도형 효과에 이제 여기 입체 효과, 예? 입체 효과를 클릭을 그 하고, 그 다음에 그 거기에서 그 둥글게를 선택을 하십시오. 이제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또, 어, 모양이 부드러운 그런 입체 모양이 나타나게 되죠. 네. 여기까지 또 여러분들이 한번 얼른 해보시기 바랍니다.
그 다음에는, 음, 그 다음에 지금 뭐 하는 과정이죠? 어, 이번에는 이제 거기 가서 또 삼 차원 회전을 클릭을 해서 원근감을 또 이제 줘야 되겠습니다. 아까는 그냥 원판이 동그란 원판이었는데 이번엔 이제 그 원판 자체를 지금 눕히는 거죠. 이렇게. 예. 어, 지금 눕히는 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. 지금 여기 확실하게 나타났죠? 예. 그 눕히는 과정에 그 여기 뭐 크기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깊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제 그 동그란 원을 이렇게 눕혀주게 되면은 좀 더, 어, 이제 판이, 어, 뭔가 이렇게 발판처럼 둥그런 발판이 아주 좀 듬직하게, 예, 안정감 있게 지금 그 발판이 이렇게 다 누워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 입체 효과가 지정이 됐잖아요. 그럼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 맨 뒤로 보내줘야 될 거잖아요. 어, 이게, 이게 밑으로 깔려야 되잖아요. 깔려야 되니까 결국은 이거 갖다, 이 그림을 뒤로 보내주는 것이죠. 이거를 뒤로 보내든지 아니면은 뒤에 있는 그 세 개의 그 사각형을 갖다가 앞으로 보내기도 있지만 사실 이건 각각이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요걸 갖다가 맨 뒤로 보내기, 맨 뒤로 보내기 우리가 많이 해보잖아요. 예. 맨 뒤로 보내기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그 제대로 된 이제 그 모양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. 예, 여기까지가 이제 그, 아, 요 둥그런 발판을 지금 그 입체 타원 만드는 과정까지가 이제 만들어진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그, 어, 입체 효과를 이제 나타내게끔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아까 처음에 했었던 내용을 삽입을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그 내용 삽입을 이제 시키는, 어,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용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아까 그 제목이 있었잖아요. 에, 뭐죠? 다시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요 재생에너지, 그 다음에 친환경 사업, 그 다음에 주요 사례, 이제 이게 큰 제목이고, 그 다음에 요것들이 이제 소 내용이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지금 그, 어, 입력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
마찬가지 요것도 이제 그, 어, 그리기 도구에 가서 서식 탭에서 도형 스타일에서 도형 효과, 그 다음에 입체 효과, 어, 이제 그런 내용들을 서로 아까 했었던 그런 작업들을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뭐 꼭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비슷하게 작업을 그 해주시면은, 예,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텍스트를 복사를 해서 그 텍스트를 가져다가 붙여주면 되겠죠. 예. 그 앞에 있었던 여기에 여기 있는 그 제목들을 갖다가 가져다가 여기다 붙여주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모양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그렇죠? 한번 해보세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이백십육 페이지, 어, 잠깐만요. 예, 예. 네, 이제 이백십육 페이지에 가면은 여기서는 이제 타이틀 제목이 에너지 절감 및 친환경 운영이잖아요. 이제 그거를 마찬가지 이왕이면은 그 워드 아트 스타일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. 그 워드 아트 스타일에 요 좀 이쁜 그 글씨체를 가져다가 써주면은 이 글씨체도 이 글씨, 이 글씨도 좀 이쁘게 되겠죠. 그냥 딱딱한 이런 글씨보다는요. 그거를 이제 활용을 해달라 하자 이제 이런 그 뜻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여기에서 뭐 그, 어, 모양 조절 핸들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뭐 이건 여러분들이 하여튼 하나하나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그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게 뭐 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실제 해보시면 다 나옵니다. 워드 아트 스타일은 생각보다, 어, 그 안에 기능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 워드 아트에 들어가서는요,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도형, 그 워드 아트를 선택한 다음에 도형 서식에 나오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나하나 지금 다 클릭을 해보면은요, 뭐 배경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그 실제로 좀 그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
한번 해보시죠. 그래서 클립 아트에 대한 거는 제가 더 설명을, 어, 저, 저, 워드 아트에 대한 거는 제가 더 설명을 안 드릴 테니까 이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지금 주어진 과제를 하나 그 실습하면서 완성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그, 어, 활용도가 높은 사 단계 스마트 아트 그래픽 응용하기로 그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요거는 그 챕터 이의 섹션 삼 현장 실습 사를 이제 하는 것인데, 잠깐만요. 제가 파일 잠깐 좀 정리를 좀 하고요. 자, 지금 이제 그 예제가 이런 겁니다. 내용은 이겁니다. 내용은. 내용은 지금 그 성공적인 영업 전략 해서 뭐 이렇게 크게 네 꼭지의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, 가운데 이제 어떤 좀 어, 이미지화 시킬 수 있는 이제 이런 도식을 가지고 이걸 한번 멋있게 꾸며보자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완성시키고자 하는 거는 이제, 어, 이렇게 완성을 시켜보자는 겁니다. 조금 아까 보여드린 그 모양의 또 그 글씨를 좀 이렇게 보시면, 아, 상당히 세련되게 돼 있죠. 이게 지금 마케팅, 지역 관리, 품질 관리, 이벤트를 갖다 이렇게 화살표 표시를 해서 이게 계속해서 계속 반복 순환이 된다라는 이제 이런 개념으로 지금 만들었잖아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다 지금 입체감이 나게끔 지금 다 꾸며줬고요. 그 다음에 또 화살표가 있어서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보이게 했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지금 잘 색상을 보시면은요, 어, 색상 조합이 뭐, 뭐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뭐 이게 조합이 뭐 마음에 들고 안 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냥 무난하죠. 예, 무난하면서도 그렇게 촌스러운 이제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이 작업을 해나가는 그 과정을 우리가 실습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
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SmartArt 다이어그램을 이제 디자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중으로 다이어그램 디자인을 하고, 그 다음에 둥근 원형으로 텍스트 모양 변환하는 이런 그 세 단계를 거쳐서 실습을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첫 번째 단계는 뭐죠? 어, 이제 예제 파일을 아까 보셨잖아요. 예. 그 예제 파일을 열면 그 슬라이드에 그 네 단계로 구분된 텍스트가 지금 입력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슬라이드 파일에 지금 이렇게 지금 예제 파일에 이렇게 네 개 지금 텍스트가 있죠. 그, 그 입력된 텍스트에 SmartArt 그래픽을 추가를 시켜서 SWOT 분석 형식의 도해를 이제 완성을 해보자는 겁니다. 음, SWOT 분석이라는 게 뭐죠? 나의 약점, 강점, 그 다음에 기회 요인, 그 다음에 또 위험 요인. 음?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도 항상 SWOT 분석을 할 수 있고, 기업에 대해서도 SWOT 분석할 수 있고, 뭐 정부에 대해서도 SWOT 분석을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SWOT 분석은 우리가 어디서든지 간에 어떤 기획을 할 때 또는 비즈니스를 해야 되겠다, 뭐 아니면은 어떤 제안서를 지금 쓴다라고 했을 때 제안서를 작성함에 있어서 SWOT 분석을 먼저 해봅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강점은 뭐다? Strength. 그래서 그 어, S자가 SWOT의 S자. 그 다음에 또 약점은 뭐다? Weakness. 약점은 뭐다? 그 다음에 opportunity. 그 기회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떤 기회를 얻을 수 있다. Threat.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위험 요인을 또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을 이제 만들어 보는 이런 작업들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어떤 성공을 위한 전략을 만든다 그럴 때 이렇게 SWOT 분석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SWOT 분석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이 내용을 그 SmartArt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이제 SmartArt 그림을 아까 그, 어, 결국 어떤 걸 지금 그리겠다, 어떤 걸 집어넣겠다는 겁니까? 네. 요 그림, 예. 이 그림을 지금 하나, 예, 그려 넣겠다라는 겁니다. 그 작업을 지금 진행하는 거예요.
그래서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, 어, 보시면은 여기 지금 삽입 탭이 있죠? 예. 삽입 탭을 누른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 그 여기 그 스마트 아트 있지 않습니까? 이천십삼 버전, 뭐 이천십육 버전, 뭐 스마트 아트는 물론 이천십 버전에도 있습니다. 어쨌든 뭐 스마트 아트를 선택을 하고, 어, 거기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제 스마트 아트에 이제 이런 그림들이 나옵니다. 이렇게 그림이 여러 가지 그림들이 나오죠. 이걸 우리가 직접 다 그리려 그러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이걸 그리지 말고 이 스마트 아트 기능을 잘 활용을 하시기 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스왓 분석이니까는 네 개 항목으로 나눠야 되는데, 보통 스왓 분석을 이렇게 상하 좌우 이렇게 네 구퉁이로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이제 모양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, 여기에서 지금 굳이 고른다라 그러면 사실은 어 요거죠. 근데 여기서 지금 세 개밖에 없어요. 그렇죠? 세 개로 구분되어 있는데 일단 요거를 이제 택합니다. 음. 택해서 어 그러면 이제 택하게 되면 이제 세 개, 세 가지, 그 세 개의 그림으로 나눠진 이제 이런 어 이렇게 그림이 나옵니다. 그럼 여기 지금 어, 텍스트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에 여기다 이제 텍스트 입력을 그 하는데, 이제 이거를 사 단 형식으로 또 바꿔줘야 되잖아요. 지금 삼 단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사 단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다시 그 스마트 아트 도구에 들어가서, 스마트 아트 도구에 들어가서 디자인 탭에 가서, 디자인 탭에서 그, 어, 디자인 탭에 가서 그 그래픽 만들기 그룹에 여기 그 도형 추가가 있습니다. 예. 도형 추가를 클릭을 그 해보는 겁니다. 거기서 이제 도형 클릭을 하면은, 어, 미안합니다. 화면이 지금 제대로 지금 색깔이 안 나와서 너무 미안한데, 음, 거기 보면은 지금 그 여러 개로 지금 이렇게 그 나눠져 있, 있는 것들이 나오죠. 뭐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, 지금 여기 보면 또 지금 색깔들도 지금 다 이미 다 그 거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음. 그럼 거기에서 어떤 색깔을 쓸 건지 색병, 색변경도 해줘야 되겠죠. 뭐 요 색을 택할 거다 그러면 요걸 눌러줄 것이고, 아, 지금 네 가지가 서로 색깔이 똑같으면은 조금 좀 뭐 하니까 네 가지가 좀 다른 색깔을 이제 하기 위해서 여기에 요 색을 좀 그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거기에서 그 색깔을 그 택해 주고요. 예. 그 다음에 그 또 삼 차원 항목을 선택을, 삼 차원 항목에 만화를 선택을 하십시오. 예, 여기서 그 잘 안 보이는데 그 만화를 선택을 하게 되면, 음, 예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여기서 도형이 이제 네 개로 이렇게 작성이 됐습니다. 스마트 디자인 탭에서 원래대로 그룹에 변환, 도형 변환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네 가지 탭으로 지금 바꿔졌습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실습을 직접 해보시지 않으면 제가 제 설명 자체도 지금 여러분들이 헷갈리죠. 저도 말하면서 사실 헷갈립니다. 하도 뭐 기능 하나하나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. 그러니까 잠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음, 지금 멈추시고, 어, 요 기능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잘 그 만들어 주시기 바래요. 네, 일단, 어, 여기까지 그 첫 시간 수업을 하, 할 테니까 여기까지 우선 여러분들이 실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